안녕하세요. 뷰성형외과 정진우 원장입니다. 지방흡입의 부위는 보통 허벅지라든지 배, 팔 이런 지방이 많은 부분들을 지방흡입을 하는데요. 지방을 빼는 양보다는 본인의 체형에 맞게, 체형의 비율이라든지 조화에 맞게 빼는 게 중요합니다. 지방량이 적은 경우에는 100, 200cc 정도 그렇게 빼도 효과를 많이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지방흡입을 하고 난 후 직후에는 붓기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지방흡입을 했는지는 잘 못 느끼는 경우가 많고요. 보통 1, 2주 이상 지났을 때 붓기도 좀 빠지고 지방들이 많이 녹았을 때, 녹은 것들이 흡수가 되었을 때 본인이 지방흡입을 한 것에 대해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운동이라든지 식이조절 이런 것들을 병행함으로써 효과를 더욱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지방흡입을 할 때 피부가 울퉁불퉁하지 않게 흡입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지방흡입을 할 때 울퉁불퉁하게 하지 않았더라도 혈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뭉쳐서 일시적으로 울퉁불퉁해질 수 있습니다. 가벼운 운동이나 고주파 또 마사지 이런 것들을 병행해주면 울퉁불퉁한 것들이 빨리 개선이 되는 효과가 있겠습니다. 흉터는 작은 미세 캐뉼라를 사용하기 때문에 절개 부위도 2에서 3mm 정도로 아주 작습니다. 처음에는 흉터가 보이지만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정도의 흉터 관리를 꾸준히 해주시면 흉터는 거의 안 보이게 됩니다. 지방 흡입은 본인의 피하 지방을 흡입을 해서 지방 세포 수를 줄이는 수술입니다. 지방 흡입 수술을 한 다음에 살이 찌더라도 조금 덜 찌는 효과가 있고, 또 살이 빠질 때는 그 부분이 빠지는 효과가 더욱더 많이 나오는 그런 효과가 있겠습니다. 얼굴의 지방이식은 보통은 이마라든지 앞볼, 턱 이런 부분들을 위주로 하기 때문에 얼굴의 면적이 넓어지기보다는 얼굴의 앞쪽으로 볼륨감을 채워주는 수술입니다. 그래서 얼굴이 커져 보이기보다는 오히려 볼륨을 채워줌으로써 오히려 작아 보이는 효과를 더 얻을 수 있겠습니다. 보통은 생착률이 가장 좋다고 하는 허벅지 바깥 부분에서 많이 추출을 하게 됩니다. 지방 이식을 통해서 생착된 지방은 본인이 원래 가지고 있던 지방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하거나 살이 많이 빠졌을 경우에는 이식된 지방이 생착되었다고 하더라도 조금 줄어들거나 흡수가 될 수 있습니다. 지방이식 수술의 붓기는 보통 일주일 정도에 가장 많이 붓고 그 이후부터 쭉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3주차나 한 달째 정도 되면 붓기는 거의 다 사라지게 됩니다. 지방이식 후에 생착된 지방일지라 하더라도 다이어트를 무리하게 하거나 살이 빠졌을 경우에는 지방이식한 부위의 지방들도 볼륨이 좀 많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살이 찌면 물론 부피도 조금 늘어날 수 있는데 그렇게 많이 늘어나진 않습니다.